안녕하세요. 분양정보 안내드리는 이 팀장입니다. 서울 및 수도권의 아파트 중 절반에 가까운 단지들이 시공된 지 20년을 넘겨 노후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인허가와 착공 건수는 줄어 우수한 인프라를 갖춘 신축 아파트에 대한 관심과 수요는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수요에 딱 들어맞는 아파트가 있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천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효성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43만 4,922제곱의 공간을 민간 시행사가 전체 매입하여 녹지와 관공서, 상권을 체계적으로 계획한 곳으로 16만 454제곱의 대지의 1단지 1964세대, 2단지 1089세대, 총 3053세대의 아파트가 건립됩니다. 롯데캐슬이라는 브랜드 파워를 바탕으로 이 아파트 단지는 인천 지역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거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의 주소는 인천광역시 계양구 효성동 101-21번지 1원으로 건폐율은 18%, 조경면적은 39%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넓은 동간거리로 바람이 잘 통하고 일조량도 충분하며 높은 층일수록 뛰어난 녹지 조망권을 갖추고 있습니다. 1단지는 1964세대로 59, 84, 108 세가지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단지는 1089세대로 84평형으로 6개의 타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또한 전체 세대의 80%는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거실과 침실을 남향으로 배치해 꾸준한 일조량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효성동 일대의 84평형은 원래 3베이 또는 타워형으로 설계되어 데드 스페이스가 발생하기도 하였는데요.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포베이 구조로 그러한 데드 스페이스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였으며 맞통풍 구조로 쾌적한 생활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한 효율적인 공간 배치가 가능해 뛰어난 수납력을 보여주는데요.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연계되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배치하여 효율적인 동선을 제공합니다. 오픈 키친 디자인은 식탁과 맞닿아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다용도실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함께 배치할 수 있는 실용적인 공간을 제공합니다. 팬트리는 냉장고와 마주하고 있어 생필품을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젊은 연령대의 선호도를 고려하여 일부 세대는 타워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을 중심으로 부엌과 거실이 통합된 구조로 가족이 함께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영유아 키즈 공간과 학령기 자녀를 위한 대형 서재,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활용하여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공간을 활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대단지 아파트에 걸맞는 커뮤니티 시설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주민들의 생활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헬스장, 골프 연습장, 필라테스 공간, 미팅룸과 크리에이티브 라운지, 시네마, 뮤직 룸 등 다양한 취미 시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돌봄센터와 어린이집을 마련하여 육아하기 좋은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인천 지하철 1호선과 2호선, 서울 지하철 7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에 있습니다. 또한 간선급행버스 BRT 정류장이 가까워 대중교통이 매우 좋습니다. 추후 서울 지하철 2호선이 까치산에서 작전역, 청라까지 연장하는 방안을 추진 중이며 효성역 신설을 통해 원종홍대선과 연결되어 한강 북쪽까지 이동이 가능해지겠습니다. GTX D노선과 E노선도 작전역을 지나게 되어 이 지역은 수도권 광역철도의 더블 역세권으로 D노선은 강남과 삼성역을 지나 원주 방면으로 진행되며 E노선은 공항에서 덕소까지 이어져 마포 상암까지 빠르게 연결됩니다. 그로 인해 주요 업무지구와 협력지구로의 접근성이 더욱 개선될 것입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봉오대로와 안아지로, 계양대로, 서울시 간선로 등의 주요망과 연결되어 있으므로 경인고속도로와 수도권 제1순환도로를 통해 광역 이동도 용이합니다. 인천공항고속과 강변북로, 자유로를 통해 서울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 역시 좋습니다. 이 단지는 직주 근접성이 좋다는 장점 역시 갖추고 있는데요. 부평 국가산단, GM공장, 서운산단, 계양산단, 부천물류단지 등 다양한 산업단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크노밸리가 2029년 완공되면 더 많은 일자리 창출로 인해 더욱 뛰어난 배후 수요를 갖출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을 원하는 대부분의 세대가 학군과 생활환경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단지 1.5km 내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총 10곳이 있어서 자녀가 안전하게 도보 통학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청, 경찰서, 대형마트 등의 다양한 생활편의 시설도 가까이에 자리해 생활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단지 내 공원은 12만 4천에 달하는 이촌 공원과 안의지 공원을 연결하여 자연 친화적인 분위기를 내며 풍부한 녹지 공간을 제공합니다. 또한 천마산을 오를 수 있으며 단지 내 위치한 물놀이장은 입주민들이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계양 롯데캐슬 파크시티는 입주민들에게 안전하고 편리한 생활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순환 교통망과 자연 친화적 설계로 인해 인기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안내된 연락처를 통해 더욱 상세한 정보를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